살다 보면 감당하기 힘든 환난이 닥칩니다. 우리를 심히 괴롭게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견디기 힘든 슬픈 일도 일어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데도 주일 성수를 하며 십일조도 드리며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는데도 크고 작은 고난이 닥치고 또 닥칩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려고 하는데도 남보다 힘들고 괴로운 일이 많이 생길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는 분명히 잘 하려고 하고 바르게 하는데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오해하며 비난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무 참기 어렵고 감당하기 힘든 일을 당하여 마음이 눌릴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억울한 일을 당해 마음이 심히 괴로울 때에 어려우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졸지에 가족을 잃는 슬픈 일을 당해 하나님이 너무나 원망스러워서 소리치듯이 항변하며 왜 이런 일이 내게 생겼습니까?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토록 고통스럽고 슬픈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이런 실수를, 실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면 이런 실수는 없습니다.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을 믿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분이십니다. 제게 이러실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말씀을 좀 해보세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윗은 블레셋 장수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며 숨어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며 너무 화가 나서 골리앗에게 맨몸으로 맞서 승리하여 나라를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그런데도 사울왕은 다윗을 시기하여 몇 번이나 죽이려고 시도했습니다. 사울의 살해 위협을 피해서 도망치던 다윗은 고발당해 블레셋으로 망명하여 미친 척하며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평생 하나님만 믿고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았는데도 고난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죽을 병이 들어 신음했습니다. 정적들은 기회만 있으면 거짓으로 모함하며 억울하게 괴롭혔습니다. 가장 사랑하고 아끼던 아들이 반역하여 맨발로 처량하게 도망쳐야 했습니다.
그때의 다윗은 심, 심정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참담하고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장자가 여동생을 성폭행하는 참담한 일을 겪었고 자식들끼리 서로 싸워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다윗은 생전에 자식을 셋이나 잃는 슬픔을 당했습니다. 참으로 다윗의 일생은 힘들고 괴롭고 슬프고 아프고 외로운 일이 많았습니다. 그런 때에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잘 믿고 경건하게 살았으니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찬송하며 하고 찬송하며 살았습니까? 아닙니다. 다윗도 사람입니다. 다윗도 감정을 가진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러니 매사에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은 듯 웃고 찬송만 하며 살았겠습니까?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서 다윗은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하며 하나님께 따지듯 항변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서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라고 탄식하며 절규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자신을 가리켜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라고 자기를 비하했습니다. 그토록 신앙심이 강했던 다윗이 어찌하여 하나님께 불평을 늘어놓고 자신을 비하하며 절규했을까요? 하나님만 믿고 바라보며 살았던 다윗도 감당하기 힘든 고난을 겪으며 견디기 힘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당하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셨고 하나님께서 자신이 힘들고 괴로운 현실을 못 본 척하며 외면하시는 것처럼 느꼈던 것입니다. 다윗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고통 가운데 죽어가 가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버리시고 외면하시는 것 같은 외로움과 괴로움을 느끼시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외로이 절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편하고 잘 될 때는 물론 극심한 환난이 닥쳐서 힘들고 괴로울 때도 여전히 함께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렇지만 다윗처럼 우리도 너무 힘들고 괴롭고 슬프고 억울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원망스럽게 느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며 하나님께서 나를 멀리하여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져서 탄식합니다. 이를 가리켜 신앙인의 내적인 갈등과 번민과 탄식함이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힘, 아무리 믿음이 강하고 영적으로 담대한 사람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이기에 너무나 힘들고 괴로우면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다는 것이 사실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면 이럴 수 있는가? 어떻게 평생 하나님만 믿고 살았는데 자식들에게 문제가 끊이지 않고 우리 가정에 이토록 슬픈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께서 정의로우시다면 내가 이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데도 왜 가만히 계시는가? 왜 착하고 어렵게 사는 사람에게 그런 참담한 일이 생기는가라는 갈등이 일어나며 번민하게 됩니다. 그러면 화가 나고 탄식하고 원망하고 싶은 마음에 불평하듯 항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제가 얼마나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지 다 아시면서도 상을 주지는 못할 망정 왜 이렇게 괴롭게 하십니까? 너무 하시는 것 아닙니까? 예레미야 역시 내적으로 심한 갈등을 느끼며 번민했습니다. 자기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백성에게 더 이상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을 거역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배역하지 말고 불의하고 교만했던 죄악을 깨닫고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쳤는데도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미워하며 핍박하고 모욕하며 죽이려 하자 너무 화가 났습니다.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억울하게 당하는 것이 심히 괴로웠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으면 예레미야 십오 장 십 절 말씀에 아, 어머니 원통합니다. 왜 나를 낳으셨습니까? 온 세상이 다 나에게 시비를 걸어오고 싸움을 걸어옵니다.
나는 아무에게도 빚지지 않았고 누구에게도 빚을 준 일도 없는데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저주합니다 라고 토론했고, 예레미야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에 주님 때문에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줄을 아십시오 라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또한 십팔 절 말씀에 어째서 나의 고통은 이처럼 계속되며 어째서 내 상처는 낫지 않습니까? 주께서는 물이 넘쳤다가 말랐다가 하는 종잡을 수 없는 시내처럼 도무지 믿을 수 없고 속이는 시내처럼 나를 대하실 작정이십니까? 하면서 강한 불만을 나타내며 하소연하듯이 항변했습니다. 예레미야의 항변에는 분노와 탄식이 드러납니다. 예레미야는 주 하나님만 믿고 의지했습니다. 십육 절에서 말했듯이 예레미야는 자신이 주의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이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받아먹어 주의 말씀이 자신이 기쁨이 되고 마음의 즐거움이 되었다고 말할 만큼 말씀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또한 십칠 절에 예레미야는 죄악을 먹고 마시며 우상을 숭배하고 배은망덕한 자들과는 함께 어울려서 떠들며 먹고 마시지 않았으며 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외롭게 지냈습니다. 그만큼 예레미야는 주 여호와 하나님만 믿고 바라보아며 보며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환난과 핍박과 모욕은 점점 더 심해졌으며 자신의 처지가 나아지는커녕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그러니 예레미야의 몸과 마음은 극도로 피곤하며 지쳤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이로 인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더 이상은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고 괴롭다고 항변하며 불만을 토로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불신하거나 멀리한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만 믿었습니다. 예레미야나 다윗처럼 우리도 너무 극심한 고난이 닥치고 감당하기 힘든 슬픔이, 슬픈 일이 일어나며 억울하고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일이 왜 내게 생겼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며 받아들일 수 없고 기도하고 기도해도 형편과 처지가 도무지 나아지지 않으며 그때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너무 하시는 것 같고 나를 사랑하시지 않은 것 같고 말씀대로 되지 않은 것처럼 느껴져서 나도 모르게 불만을 갖게 되고 화가 나서 항변하게 됩니다. 우리는 감정을 가진 사람이기에 백년 천년 돌을 닦는 신선처럼 심한 고난을 당해도 허허하며 속없는 사람처럼 지내지 못합니다.
화가 나서 투덜댑니다. 그러면 너무 힘들고 괴로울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너무하시는 것 같고 나를 멀리 하시며 외면하시는 것 같고 뒷짐지고 나 몰라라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때 불만스럽고 화가 나서 따지고 싶은 생각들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 등을 돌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면 안 됩니다. 마귀에게 넘어가면 결코 안 됩니다. 그러면 실족하게 됩니다. 예레미야가 이렇듯 불만을 토론하며 항변하고 억울한 심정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지만 그래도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등을 돌리지 않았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믿고 바라보았습니다. 예레미야는 가장 힘들고 괴롭고 억울한 그때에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일 절 말씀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며 나를 내게 길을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 십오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시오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을 당한 줄 아시옵소서. 아멘. 예레미야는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 비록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너무 하시는 것 같아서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화가 치밀어서 따지고 싶어 항변했지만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자신이 얼마나 괴롭고 슬픈지, 억울하고 아프고 외로운지, 얼마나 참고 견디기 힘든지 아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하고 애타게 부르며 주님은 나를 아십니다. 주님은 나를 아십니다. 내 형편과 처지를 아십니다. 내가 얼마나 힘들고 괴롭고 슬프고 외로운지 아십니다. 나를 잊지 마시고 돌봐 주십시오 하고 매달리며 하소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 주님을 믿는 자녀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에서 이십삼 절, 이십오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왕에게 노예처럼 학대를 받아서 힘들고 괴로워하며 하나님께 탄식하고 부르짖을 때 이십삼 절 중반절입니다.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약받고 고통받는 당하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모세를 불러 지도자로 세우셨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스라엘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애굽 같은 세상에서 살면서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아십니다. 우리를 외면하시지 않고 기억하시며 돌보십니다. 예레미야는 이 사실을 믿었습니다. 비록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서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화가 나며 불만스러운 마음으로 토론하며 하소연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아심을 믿었기에 부르짖어 간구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를 멸시하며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아주십시오. 주께서 너무 오래 지켜보시다가 제가 그들의 손에 잡혀 죽게 하지 마십시오라고 하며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악에게 지지 않고 선을, 선으로 악을 이겼습니다. 이것이 거룩하고 의로운 신앙 승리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은 대로 받으면 말로 갚아야 직성이 풀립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남이 무시하면 나도 욕하고 남이 때리면 나도 때립니다. 그러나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내 형편과 처지를 아심을 믿는 사람이라면 내 감정과 생각대로 말하며 행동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생각하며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모르신다면 우리도 하나님께 복수를 맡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시기에 우리의 원수 갚는 것을 예레미야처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기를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아멘. 예레미야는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기억하시며 돌봐주심을 믿었기에 원수 갚는 것과 살고 죽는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여호와여 하고 부르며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이것이 곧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성도의 진정한 승리일 것입니다.
십오 절에 이어서 십육 절에서 예레미야처럼 우리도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 것가를 본받을 수 있고 신앙적인 바른 교훈을 얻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예레미야는 사람에게 치였습니다. 사람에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당했으며 멸시받고 배척당했습니다. 마음에 쓰린 상처를 받았습니다. 상처에 상처를 더했습니다. 극한의 고난과 곤고함과 고독 속에서 너무나 힘들고 괴로웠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으시고 방관하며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예레미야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라고 하소연하듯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예레미야가 그토록 힘들고 괴로울 때 절규하듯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것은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사람에게 눌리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만 믿고 바라보겠다는 공표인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누구를 믿고 의지하는지 신앙관이 분명했습니다. 자신이 끝까지 부르며 의지하고 의뢰하는 할 분이 분이 누구신지 신앙이 확고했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여호와여 내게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아멘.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괴롭고 슬프고 외로워도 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관만 흔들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며 새 힘을 얻습니다. 다시 구원받으며 회복되고 기쁨으로 단을 거두어 감사하고 찬송하게 됩니다. 살다 보면 고통이 계속되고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않고 형편과 처지가 하나도 나아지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심히 억눌리고 우울하고 할 때도 있습니다. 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만큼 괴롭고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가장 힘들고 괴로울 때 오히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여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 앞에 불만도 토론하고 하소연도 하고 어깃장도 놓고 떼도 쓰고 탄식하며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왜 꼭 그렇게 해야만 할까요? 주 만군의 여호와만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예레미야 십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편할 때의 습관처럼 주여 여호와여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는 것처럼 너무나 힘들고 괴로우면 그때에는 절박하여 하소연하듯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하고 부르시며 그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너무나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을 부르라고 하십니다. 아무리 환난이 극심하고 괴로워도 마음이 눌려 포기하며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고 붙들고 매달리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죽기까지 부르고 또 부르며 부르다가 죽을 이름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입니다. 여러분, 치매에 걸려도 이 이름만큼은 꼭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함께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네, 꼭 잊어버리지 마시고 잘 때나 일어날 때나 한번 외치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야곱이 얍복 나루에서 밤새도록 하나님과 영적 실험을 했습니다. 그때 야곱이 하나님을 붙들고 놔주지 않았습니다. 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엉덩이 뼈를 쳐서 어긋나게 하시고 날이 새려고 하니 나를 놓아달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하나님께서 내게 복 주시지 않으면 못 놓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야곱을 복을 주셨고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형 에서가 사백 명을 데리고 야곱을 죽이려고 달려오는 절체절명의 위기 때에 자기 곁에 아무도 없이 혼자 남았으며 엉덩이뼈가 유구되어 제대로 설 수 없는 그때도 야곱은 하나님을 붙든 손은 놓지 않고 붙들고 복을 달라고 매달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이것은 끝까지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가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예레미야처럼 하나님만 놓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며 낙망하지 않습니다. 아주 엎드러지지 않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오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을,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말씀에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외치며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아무리 힘들더라도 주님 손을 놓지 않는, 그 말씀을 놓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손잡고 그 죽을 때까지, 주님 곁에 설 때까지 우리가 주님 말씀에 따라갈 수 있는 저희 사천읍교회 모든 성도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으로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시고 그 말씀에 따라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그 찬양할 수 있는, 예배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시고 우리가 언제나 언제나 말씀으로서 모든 악을 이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